안녕하세요. 김효석입니다. 하루 일책, 매일 한 권의 책을 읽어드립니다. 오늘 함께할 책은요, 도망치고 싶을 때 읽는 책입니다. 아시하라 가즈코가 지었고요. 이정은 님이 옮겼네요. 누구나 도망칠 하루가 필요하다. 삶에 지친 당신을 위한 피로회복 심리학이라는 책입니다. 도망치고 싶을 때 있지 않아요? 누구나. 우리 손자병법에도 유명한 병법 있죠. 우리가 두 가지 알고 있죠. 지피지기면 뭐 백전불패다, 불태다 하고 <laughs> 36개 주랭당. 요건 아실 거예요. 때로는 도망치는 것도 병법 중에 하나입니다. 상대가 안 될 때, 그리고 도저히 못 견딜 때 후일을 보는 거죠. 일, 뭐 공부, 인간관계, 집안일도 그럴 때가 있어요. 도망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이 책은 무조건 도망치라, 도망치는 법을 알려주는 건 아니고요. 도망치고 싶을 때 어떻게 위로받을 수 있는지, 내가 왜 도망치려고 하는지, 이 원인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진단을 할 수 있는 책입니다. 가만히 주위를 보면요, 더 이상 못 참겠다, 도망치고 싶다, 이런 일 많죠? 짐을 좀 내려놓고 싶죠? 멀찌감치 도망치고 싶은 마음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이제 그 자체가 또 몸과 마음이 피폐돼요. 이렇게 묻고 싶어요. 우리가 도망치고 싶다고 생각하는 그 일들에서 정말 도망치면 안 되는 걸까? 거절 못하는 사람들 계속 힘들어 하잖아요. 과연 거절하면 안 되는 걸까? 또 프레젠테이션 할 일이 많습니다. 대중 앞에 쓸 일이 많아요. 도망치고 싶죠. 그럴 때 또 무조건 도망치면 또 안 되죠. 이럴 때는 또 어떻게 이거를 넘겨야 될까? 아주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때로는 도망쳐야 되고 때로는 도망치지 말아야 되는 것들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일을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끝을 못 내는 것은 내 성격 탓이다. 이 정도의 일도 제대로 못한다니 나는 정말 무능한 인간이다. 반성해야지. 나의 단점을 깨닫고 뉘우치지 않으면 안 돼. 나는 과단성이 부족하다. 의지력이 부족하니 추진력이 떨어지고 매사에 쩔쩔맬 수밖에 없다. 이러는 게 당연하다. 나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들을 하죠. 이렇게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면 끊임없이 자기를 질타하고 물어뜯게 돼요. 이들은 어쩌면 지금까지 한 번도 자기 마음과 마주하지 못했을 겁니다. 정말 중요한 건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현재 나의 감정이에요.
만약 현재 마음이 당장 그만두고 싶다, 멀리 도망치고 싶다라는 감정으로 치닫고 있다면 그것은 그동안의 생각과 행동 과정에서 그때마다의 현재 시점의 마음을 무시해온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 이르기까지 매 순간마다 그때그때의 느낌이 있었을 텐데 그걸 깔아뭉개면서 자기의 진짜 기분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거죠. 자, 그런 부분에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자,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고 싶다면 이 책은 그런 분들에게 나침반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작가는 말합니다. 항상 뭐에서 우리는 혼란이 오고 갈등이 오냐면 우리 자아는요, 우리 의식은 타자 중심이고요. 또 자기 중심으로 나눕니다. 타자 중심은 의식의 눈이 다른 사람이나 주변 사물을 향하는 것을 말합니다. 동양 사람들이 타자 중심이 많죠. 남의 눈을 의식하고, 또 이 책은 또 일본 사람이 쓴 거니까 우리 동양인의 시각으로 본 거라 공감이 많이 돼요. 서양인들이 보면 이해하지 못할 부분들이 우리에게는 꽤 많죠. 특히 일본 사람들은 또 타자 중심이 많은 것 같아요. 민족성을 봤을 때. 근데 반면에 자기 중심은요, 의식의 눈이 오롯이 자신에게 향합니다. 이런 의식이 자신의 감정과 욕구에 충실한 것이기 때문에 상황 판단을 하거나 행동할 때 제일 먼저 이렇게 확인하죠. 내가 어떻게 분명히 느끼고 생각하는가? 나는 무엇을 어떻게 하고 싶은가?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은요, 문제가 발생하면 되도록이면 자신의 의지에 따른 선택을 통해서 최선의 방법을 찾습니다. 자기 감정을 충족시키는 방향으로 고민을 해결하죠. 그래서 앞으로 이 책에서 보면 여러 차례 강조하는 게 자신의 마음과 마주하라. 그러니까 타인을 의식하는 분들이 압박이 심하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말을 많이 하는 거예요. 내 마음과 마주하라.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키워드라고 할 수 있죠. 자기 중심이 돼서 자신의 마음과 마주하는 습관을 들이면 내 삶의 흐름을 누구보다도 잘 알게 될 뿐만 아니라 내가 처한 상황도 분명하게 파악이 되는 겁니다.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일로부터 도망치고 싶다. 이제 더 이상 인정도 못 받는 일에 애쓰고 싶지 않다. 이런 고민을 안고 사는 사람들이 내 마음과 마주했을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이제 쉬고 싶다라는 간절함이에요. 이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느낌과 동시에 다음과 같은 생각을 하면서 휴식을 원하는 마음을 묵살하죠. 그럴 수 없어. 내가 게을러진 것이니까 마음 다 잡고 또 힘내야지. 나는 노력한다는 것은 노력하고 싶기 때문에 노력한다. 좋아하기 때문에 노력한다고 생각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태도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 데는요, 억지로 노력하는 태도는 별로 좋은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물론 살면서 노력할 일이 많이 필요합니다. 노력하지 말라는 건 아닌데요. 쉬고 싶다는 그런 내 마음까지 억누르면서 무리하게 노력하면 성과가 그렇게 잘 나지 않겠죠. 며칠 밤을 꼬박 세워서 일하면 집중력은 점점 떨어지고 몸과 마음이 바닥까지 지쳐가거든요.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노력도 열심히 하지만 쉴 때는 또 확실히 쉬는 분들이 성공하더라고요. 휴식해야 됩니다. 일단 몸과 마음을 푹 쉬게 하면 집중력도 회복되고 효율성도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 쉬지 않을 때와 비교해서 노동시간은 감소할지 몰라도 긍정적인 기분이 휴식하는 동안에 회복이 되잖아요. 그러면 근무할 때 또는 프로젝트 할 때, 공부할 때 훨씬 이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좋은 휴식이란 건 그냥 쉬는 거에 그치지 않고요. 쉬고 싶은 자신의 마음으로부터 허락하는 거예요. 찝찝하게 쉬는 게 아니라 정말 진정으로 쉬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진짜 휴식다운 휴식을 못하는 이유가 쉬고 싶은 자신, 쉬고 있는 자신의 마음으로부터 허용하지 못하고 아이 정말 쉬어도 괜찮을까? 쉬어도 되는 걸까? 이런 조바심을 내기 때문이거든요. 그냥 쉬는 것만으로는 육체적 피로가 풀릴지는 모르겠지만 기분 좋게 몸과 마음을 내려놓지 못하면 좋은 휴식이라고 부를 수 없는 겁니다. 일 잘하는 사람들의 딜레마라는 또 대목이 있어요. 일은 일대로 진척시키지 못하고 마음은 마음대로 천근만근 무거운 상태로 관계는 엉망되는 경우, 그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이런 모습은 내가 그렇게도 원했던 탁월한 능력자와는 좀 거리가 멀어요. 제 얘기를 듣는 여러분들도 이런 상황에 처하지 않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건요, 일상 속에서 습관처럼 자기의 마음과 정면으로 마주하는 일입니다. 너 자신을 알라라는 경구처럼요, 자신의 본심을 파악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죠. 숨이 턱 막힐 것 같다면 일 잘하는 나 자신 때문에 지금 무엇이든 혼자 떠안으려 하고 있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이제 꼭 들려드리고 싶은 얘기가 프레젠테이션의 두려움을 극복하는 법이라고 있어서 레슨 1 공감돼 갖고 이건 꼭 알려주고 싶어요. 발표 두려움 다 있죠. 능숙한 사람도 더 잘하기 위해서 또 두려움을 갖게 되죠. 어떻게 하면 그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까? 장애를 극복할 수 있을까? 이 답을 이분은 아주 명쾌하게 제시를 했네요.
먼저 프레젠테이션을 앞두고요. 하나의 항목씩 세분해서 구체적인 그림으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프레젠테이션을 인수분해를 하는 거죠. 어떻게 하냐면 테마를 정해요. 먼저 테마에 관한 정보를 조사합니다. 발표 자료를 만들고요. 발표합니다. 그리고 질문에 답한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단계별로 과정을 세분화하면 산더미 같던 거대해 보이던 프레젠테이션이 이렇게 작은 일의 연속으로 보이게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해야 할 일들이 더 많아질 수도 있을 것이죠. 예를 들면 프레젠테이션을 함께 진행할 동료와의 의견 조율이라든가 상사나 관련 부서의 자문, 업계 상황 파악 등 다양한 장면을 머릿속에 떠올려 봅니다. 이렇게 해야 할 일을 세분하면 목표는 단지 하나만이 남습니다. 이제부터 그 일을 순서대로 하나씩 지워나가면 엄청난 크기로 보였던 프레젠테이션을 무사히 완수할 수 있게 되죠. 자, 프레젠테이션이 끝난 다음에 스스로 평가해 보는 것도 중요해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테마를 더 확장하거나 세분했어야 한다. 더 상세한 자료를 만들었어야 한다. 정리된 사항들을 더 확실하게 발표했어야 한다. 얼굴을 들고 당당하게 말했어야 한다. 질문에 더 자신 있게 대답했어야 한다. 이런 식의 피드백들을 해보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그 행동 과정을 더 하나씩 더 세분하다 보면 하나하나의 과정의 개선점이 보이고요. 예전에 엄두도 못 냈던 일들을 앞으로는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프레젠테이션에서 충분히 해낼 수 있었던 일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을 경우는 그 이유나 문제점을 세밀하게 돌아보는 것도 훌륭한 학습이 되죠. 그렇게 할 수 없었던 나를 떠올리면서 부분 부분 보완할 사항들을 알아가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이때 예전에 할 수 없었던 일을 더 잘게 쪼개면 그 일들을 보다 수월하게 처리하는 방법이 눈에 들어오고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잠이 부족해서 몸 상태가 좋지 않았다. 준비 부족으로 더 좋은 자료를 만들 수 없었다. 준비 부족으로 질문에 적절하게 대답할 수 없었다. 참석 인원이 너무 많아서 생각보다 훨씬 더 긴장하고 말았다. 팀원들의 동조를 얻지 못해서 자신감을 잃고 말았다. 누구라도 한 번에 잘할 수는 없죠. 예를 들어서 미리 생각해둔 문장을 조금 더듬거리더라도 끝까지 또박또박 읽겠다는 것을 목표로 하면 그렇게 해낸 것만으로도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행동에 초점을 맞추고 조금씩 할 수 있는 자신을 만들어가면 얼마 안 가서 훌쩍 성장한 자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요, 매일 조금씩입니다. 다른 모든 일과 마찬가지로 매일 조금씩 착실하게 실천하다 보면 프레젠테이션이 점점 평범하게 느껴질 거거든요. 매일 조금씩 준비하는 노력이야말로 프레젠테이션만 하면 이대로 도망치고 싶다는 두려움을 극복하는 지름길이 됩니다.
극히 공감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밖에도 뭐 모두와 사이좋게라는 생각의 문제라는 이야기, 제목도 잘 뽑았어요. 저 도망치고 싶을 때 억지로 버티지 않는 법, 레슨 2, 레슨 2에서 이렇게 레슨 1, 레슨 2 책 구절마다 이렇게 구분도 해놨고요. 레슨 3, 누구의 기대로부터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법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 프로세스를 익히래요. 이럴 때는 상대방이 내게 기대하는 것은 전적으로 그의 일방적인 마음일 뿐이다. 그렇죠? 그러니 그의 기대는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다. 상대방이 내게 기대하는 것은 언뜻 보기엔 좋은 일처럼 보이지만 알고 보면 기대한다는 방법을 통해서 자기의 말을 잘 듣게 하려는 꿍꿍이다. <laughs> 따라서 내가 그의 기대에 부응하는 것은 그에게 조종되는 길을 택하는 것이다. 나에게는 그의 일방적인 기대에 부응할 의무가 없다. 나는 모든 일을 나 자신의 기분이나 감정을 소중히 여겨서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한다. 그렇게 선택한 일들이 곧 나의 책임이 되고 나는 그 일을 최선을 다하면 된다. 이렇게 큰 소리로 외쳐보래요. 힘이 나겠는데요. 또 A안과 B안 잘 선택하지 못하는 당신에게 어느 게 좋을까? 어느 프로젝트 좋을까? 다들 고민하시죠. <laughs> 그런 고민 되게 많아요. 마음속에서 그런 건요. 어떤 문제로 고민을 계속해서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요. 무의식이 나서서 판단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때문이래요. 머리로는 A를 선택하고 B안을 선택하고 생각을 거듭해도 머리로 생각하는 선택이 얼마나 적절한지를 알고 있다 하더라도 실제적인 행동을 추구하는 것은 마음이래요. 마음. 행동하는 것이 두렵다면 아무리 그 선택이 옳다고 해도 그대로 실행하기 힘든 겁니다. 마음이 행동하도록 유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매일매일 두려움의 연속인 일상에 놓이게 된다면 그것은 일을 하다가 실수해서 상사에게 혼이 나는 것보다 더 두려운 일이 되죠. 이렇게 무의식은요, 나의 미래를 예측하고 두려움으로부터 당신을 지키기 위해서 실패하는 쪽을 선택하도록 만든대요. 야, 무섭네요. 평생 우리는 이렇게 무의식의 명령에 이끌리는 삶을 이어갈 수도 있다. 무의식을 좀 더 알아야겠어요. 내가 의식하지 못하는 곳에서 나를 조종하고 있다. 내가 한 선택에 만족하는 법, 레슨 4. 야. 이렇게 머릿속을 채우래요. 다음 같은 말로. 나는 오랜 희망을 이룰 수 있게 돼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직장을 그만두고 내가 창업을 했다 했을 경우에 아직은 힘들지만 보람을 느낀다. 때로는 우울하기도 하지만 언제까지나 이런 상태가 계속될 리 없다는 사실을 알기에 포기하지 않는다. 이를 통해 나의 능력을 시험해 볼 수 있어서 행복하다. 나는 지금 언젠가 기회가 오면 절대 놓치지 않을 힘을 기르고 있는 중이다. 맞아요. 준비하는 중이다. 이런 걸 자꾸 하는 거죠. 자, 거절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거절. 이 부분이 저도 아주 마음에 들어서 메모를 했어요. 이 대화법을 배우면 여러 가지 대화법 중에 제일 이제 핵심적인 부분들, 많은 분들이 공감하는 부분이 거절하는 방법이에요. 거절을 잘 못해서 끙끙대고 남의 부탁 들어주고 속된 말로 호구처럼 <laughs> 살 그런 분들이 있죠. 잘 들으셔야 돼, 대화를. 이제 A는 이제 좀 도와달라고 징징대는 사람이고 B는 이제 부탁을 이제 거절하려는 사람이에요. A. 이봐, 나 좀 도와줘. B. 나 지금 바쁜데. A. 아, 그냥 간단히 도와주면 하면 돼. 그냥 금방 끝나는 거야. B. 그럴 시간 없는데. A. 나는 부장님 지시로 다른 일을 해야 해서 몹시 바빠서 그래. 아주 간단한 거야. B. 그래도 지금 나는. A. 급해서 그래. 그냥 빨리 해주면 되잖아. B. 나도 지금 굉장히 바빠서. A. 아니, 그냥 간단한 일이라 부탁하는데 왜 그런 얼굴 하지? B. 그게 아니라. 자, 요 대화를 보고서 이 A 입장하고 B 입장이 보면 또 입장이 달라요. 제3자가 이렇게 언뜻 보면 A가 좀 심하잖아요. 아유, 심하네. 이렇게 뭐 자꾸 강요하고 우리 하기 싫다는데 바쁘다는데. 근데 또 A 입장에서 보면요. B, 그러니까 부탁을 거절하는 친구가 또 답답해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부탁하려면 부탁하지 애매모호하게 이야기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예를 들어볼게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B만. 나 지금 많이 바쁜데 그럴 시간이 없는데 그래도 나도 지금 굉장히 바빠서 그게 아니라 뭔가 거절을 확실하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뭔가 애매모호하게 거절해요. 그러니까 A는 더 초조하게 자꾸 조를 수밖에 없죠. 그 B가 A의 요구에 굴복해서 어쩔 수 없이 부탁을 들어준다면 또 A는 고맙다고 느낄까, 이 상황에서? 아, 이 자식 어차피 해줄 건데 뭐 그렇게 좀 시원하게 해주지 뭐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고요. 이 입장만 보면 또 이게 또 A만 또 대사를 보면 누가 들어도 이거 해주고 싶지 않아요. A 대사 볼까요? 이봐, 나 좀 도와줘. 아, 그냥 간단히 도와주면 하면 돼. 금방 끝날 거야. 나는 부장님 지시로 다른 일을 해야 해서 조금씩 바빠서 그래. 아주 간단한 거야. 그럼 아니, 지는 부장님 지시로 하고 나는 뭐 니 뭐 쫄다고요? <laughs> 이렇게 동료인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되죠. 그래서 처음부터 이게 거절을 할 때 처음에 첫 마디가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나 지금 많이 바쁜데 이거는 해주겠다는 거야. 거절하겠다. 애매모호한 거죠. 그러니까 더 들이대는 거죠. 그래서 이 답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라는 방법을 찾아봤더니 뒤에 이제 나오더라고요. 기분 좋게 거절하는 방법 어떡하냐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이거 좀 해줘 그러면 아, 제가 지금 바쁜데 혹시 내일 도와드리면 안 될까요? 이러면 내가 해주긴 해주는데 지금은 못 해주고 내일 해줄 수 있다. 이런 거는 뭐라고 못하죠. 아니, 해드리고 싶은데 지금 바쁘니까. 아니면 괜찮다면 다른 건 다 힘들고 요 한 부분만큼은 제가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분을 도와준다. 그거 정도만 해주겠다. 근데 아니야 다 해줘 라고 할 수도 없죠. 아니면 당장은 약속을 해드릴 수 없는데 일정을 좀 조정하고 답을 드려도 될까요? 제가 일정을 좀 보고 답을 드려도 될까요? 좀 이따가 아우, 제가 일정을 조정해 봤는데 도저히 답이 안 납니다. 죄송합니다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제가 좀 잘할 수 있는 부분을 한번 대신 알아봐 드릴까요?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누군가 부탁을 했을 때 바로 확실하게 못하겠다는 걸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성의를 보였다, 노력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욕먹지 않고 훌륭하게 거절하는 방법이다라고 알려줍니다. 도망치고 싶을 때 읽는 책, 제가 좀 summary에서 이건 순전히 주관적으로 제가 좋은 부분만 읽었어요. 이 책을 보신다면 어쨌든 해야 되죠. 하지만 위로가 되고 힐링이 되고 또 이렇게 힘든 것 같은데 이게 쌓이다가 나중에 폭발하지 않게 어느 순간에서 쉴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얻을 수 있는 책이라고 봅니다. 추천해드립니다. 도망치고 싶을 때 읽는 책입니다. 김효석의 하루 일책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알람 눌러주세요. 그럼 매일 올라오는 영상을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